목차는 다음과 같다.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선 상태에서도 반등세를 지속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영향은 최근 시장 내면에 새로운 상승기류에 의한 움직임이 일부 나타나고 있다. 향후 강력한 유동성장세가 발생할 경우 포트에 편입된 종목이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대로 유효한가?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선 상태에서도 반등세를 지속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영향은 이번 저점에 도달하고 난 다음 관심사항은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여부였다. 두 번에 걸쳐 충격적인 하락 과정으로 나스닥 시장은 육천육백삼십일 포인트까지 밀려난 상태라 이 위치까지 반등세가 나타나는 것은 여간 어렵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렇지만 이번 충격적인 하락 과정에서 불거져 나온 글로벌 금융위기의 재발로부터 벗어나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려면 나스닥 시장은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는 것은 절실한 상황이었다. 이번 반등 과정에서 나스닥 시장은 현재 나타난 저점인 육천육백삼십일 포인트를 강하게 지켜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지 않은 한 구천이백 포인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힘들었다. 만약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 저점을 지켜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현재 당면한 현안을 벗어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 된다. 이번 하락 과정에서 전혀 예기치 않은 글로벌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이 대두되었고 이를 제대로 벗어나려면 두 번의 큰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해야 한다. 첫 번째는 나스닥 시장의 반등시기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면서 당장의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이 필요하였다. 나스닥 시장이 제대로 된 반등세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이번에 나타난 육천육백삼십일 포인트를 깨고 내려가는 새로운 하락 과정이 나타날 경우 주식시장의 흐름에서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재발된 신호가 나타난 것이 된다. 이런 점에서 이번 저점에 도달하고 난 후 어려움을 벗어나는 데 있어 당장 시급한 과제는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는 것이었다. 이런 어려운 과제를 이미 성공한 상태에서 나스닥 시장은 반등세를 지속하여 최근 구천오백이십삼 포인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첫 번째 과제에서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는 것만으로 강한 의지는 충분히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는데 이를 넘어서면설수록 새로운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가 더욱 강하다고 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 추가 상승세가 이어지는 것에 대하여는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최근 시장 내면에 새로운 상승 기류에 의한 움직임이 일부 나타나고 있다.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고 난 다음 미국 시장과 우리 시장에서 일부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에 의한 움직임으로 볼 수 있는 움직임들이 산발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최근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선 상태에서도 더딘 속도지만 상승세를 지속하자 미국의 대형 금융주의 흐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골드만삭스는 구 퍼센트에 달하는 폭등세와 칠 퍼센트에 달하는 폭등세가 연이어 나타난 바 있다. 이런 움직임으로 미국의 대형 금융주는 동반 폭등세가 나타났다. 물론 연속적인 상승세가 계속 이어져야만 세계 주식시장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는데 이틀 연속 폭등세에 그치고 다시 밀려남으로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였다. 그렇지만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나스닥 시장이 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는 과정을 통하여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이런 움직임은 의미가 있다 하겠다. 그리고 우리 시장 내면에서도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을 보여주는 움직임이 일부 기술주를 통하여 나타났다. 지난 삼월 중순 세계 주식시장이 강한 반등 시기를 보여줄 적에는 카카오는 시큰둥한 반등세로 별 특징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런데 나스닥 시장의 통상적인 반등폭인 팔천팔백 포인트를 넘어 구천이백 포인트에 도달하고 최근 상승세를 지속하는 모습을 보여주자 이 과정에 맞추어 이번 하락 이전의 고점을 강하게 뚫고 올라서는 상승 과정이 최근 나타났다. 이 결과 네이버와 엔씨소프트 등도 합세하여 이번 하락 이전의 최고점을 뚫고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움직임은 시장 내면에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하지 않는 한 나타나기 힘든 움직임이다. 만약 전체 시장을 큰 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군에게서 이번에 카카오에서 나타난 상승 시도가 나타난 것이라면 큰 장을 만들어내는 것이 출발한 것이 된다. 우리 시장에서 큰 장을 만들어내는 상승 시도는 세계 주식시장 전반의 흐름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 단순히 시장 내면에 새로운 상승 기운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나타나지는 않는다. 세계 주식시장 전반의 흐름에 맞춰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현재 세계 경제가 처한 어려운 상황에서 제대로 벗어나려면 두 번째 과제인 강력한 형태의 유동성장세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내야만 한다. 이미 이를 만들어내겠다는 강한 의지는 보여준 상태이고 시장 내면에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도 산발적으로 나타나고 있어 조금 시간은 걸려도 유동성장세가 출발하는 모습은 나타날 것으로 만들어 보고 있다.
향후 강력한 유동성장세가 발생할 경우 포트에 편입된 종목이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대로 유효한가? 이번에 세계 주식시장에 유동성장세가 발생할 경우 우리 시장의 경우 이번 저점을 기준으로 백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상승폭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현재 세계 경제가 처한 상황을 제대로 벗어나려면 이 정도의 상승폭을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아마 우리 시장에서 발생한 큰 장의 규모 가운데 가장 강력한 상승 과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전체 지수 기준으로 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큰 장이 발생하려면 상당히 조직적인 상승 구도가 필요한데 경기 관련주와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갖출 가능성이 높다. 지난 일월 중순의 상황에서는 경기 관련주의 경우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하는 아이티 종목군이 이끌어 나아가고 금융주는 대형 증권주는 미래대우증권, 은행주는 케이비금융지주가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가능성이 높았다. 그런데 지난 일월 하순과 이월 하순의 충격적인 하락 과정으로 시장이 무너짐으로 경기 관련주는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하는 아이티 종목 대신 현대자동차를 중심으로 하는 자동차 관련주가 흐름을 이끌 가능성도 있다. 이번 사태로 세계 경제는 심각한 수준으로 어려움을 타개하고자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내놓고 있는데 자동차 산업이 큰 수혜를 볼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다. 금융주의 경우 은행주를 전면에 내세울 경우 케이비금융지주를, 대형 증권주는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울 경우 미래대우증권을 흐름을 이끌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만 금융주는 대형주 가운데 집단적인 성향이 강한 종목군에 속하여 초기 상승 과정에서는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종목이 앞선 행보를 보여줄 수는 있지만 본격 상승 과정에서는 집단적인 상승 과정으로 이들 종목군은 저점에서 삼백에서 육백 퍼센트의 아주 놀라운 상승폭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경기 관련주와 금융주의 경우 전체 시장을 이끌어 나아가는 역할을 하겠지만 이번에 하락 이전의 고점을 강하게 뚫고 올라선 카카오를 중심으로 하는 일부 기술주와 생명공학 관련주도 상승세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들 종목들은 전체 지수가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 상대적으로 처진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전체 지수의 조정 국면에서 상대적으로 강한 면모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